우리 찬양교들에게도 큰 은혜의 시간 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성경 시편 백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팔백칠십사 면쯤에 있습니다. 시편 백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실 텐데 마지막 절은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온 땅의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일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주님의 전으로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부터 수요일까지는 고유의 명절인 추석인데 사랑하는 가족들과 또 친지들과 함께 복되고 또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타 지역으로 또 출타하시고 다녀오시는 분들은 안전하고 건강하게 또 잘 다녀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늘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기쁨과 은혜가 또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보니까 오늘 또 고향으로 오신 분들도 좀 얼굴이 보입니다. 어, 잘 지내셨지요? 예, 또 환영하고요. 또 이렇게 좋은 시간 가족들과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온 가족이 또 이렇게 쉬었다가 또 잘 조심해서 또 돌아가실 바라겠습니다. 어, 사람은 누구나 기쁨과 감사할 이유를 찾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말하는 이 감사와 기쁨은 늘 조건적이죠. 그렇다 보니 일이 잘 풀리면 감사하고 또 원하는 것을 얻으면 기뻐합니다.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는 항상 좋은 일, 행복한 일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기대한 만큼의 상황보다 더 힘들고도 괴로운 시간과 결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는 성도의 가장 큰 장점은 어디에 있느냐? 바로 믿음에 있고, 또 믿음은 진정한 감사와 기쁨의 고백을 낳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신약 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에서도 사도 바울은 범사, 즉 모든 일에 감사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면서 감사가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하기도 하였습니다.
따라서 감사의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다시 한번 주목합니다. 자막을 보시면서 한 목소리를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아멘. 이 오늘 본문의 시인은 온 땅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열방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섬기라는 선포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섬긴다라는 것은 히브리 원어로 찾아보면은 아바드라고 하는데, 이 아바드는 단순한 어떤 섬김이나 봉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이 뜻을 담고 있는데, 그것이 뭐냐? 바로 예배하다라는 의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섬김은 억지로 하는 노동이 아니라 기쁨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고대 근동사회에서 그 당시에 이 종교는 야외 신앙이 아닌 타 종교에서는 대체적으로 섬기는 신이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으로서의 신이었습니다. 심지어는 그러한 두려움과 공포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인신제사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인신제사가 뭔지 아시죠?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것이죠. 예, 아주 잔인한 제사법이죠. 하지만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런 신이 아니라 오히려 기쁨으로 드려지는 제사, 즉 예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어, 인신제사도 아니고요, 어, 기뻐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예배를 드리는 그 사람들도 기뻐해야 된다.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에요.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예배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일이 되면 다가오면 여러분 설렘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설렘이 있어요? 와, 주일이 왜 이렇게 빨리 오노? 또 예배 드리러 가야지. 이게 아니죠. 우리는 일주일을 열심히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며 살다가도 이제 주일이 다가오면 막 불안해지고 그런 게 아니라, 와, 드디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구나. 그러면서 사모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 연애 때, 연애 때, 아, 중매하, 중매, 중매하신 분은 연애는 잘 모르겠는데, 뭐 그래도 사랑하는 마음은 있었잖아요, 그죠? 예, 다들 뭐 죄송합니다만은 연애하신 분들 가운데는 그런 게 있잖아요. 딱 이제 일주일간 또 열심히 일하고 살다가도 막 지치고, 그죠? 고단하고 피곤해도 이제 주말에, 토요일 날에 예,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다. 그 생각하면 여러분 그 일하다가 힘들다가도 만난다는 그 기쁨에 어떻게 이겨내지 않습니까? 그죠? 다 이겨내고 막 그래요. 그런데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예배한다는 것, 그것이 일주일, 물론 평일날에도 우리가 예배가 열려 있습니다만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오실 분은 와서 그 은혜를 나누면 참 좋겠지만, 아무튼 주일날에 한 분을 다가오는 그것이 정말 하나님과 만나는 그 설렘으로 우리가 기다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주일 예배가 기다려져야 돼요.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늘 은혜로 충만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람직한 아바드의 정신입니다. 이 아바드라는 것은 그냥 아유 섬긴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정말 사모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이것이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섬김으로서의 예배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나올 때 어떤 마음으로 나오십니까? 습관과 의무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난 오늘 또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난다는 기쁨으로 나와야 할 줄 믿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찬송가이자 작사가인 파니 크로스비라 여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어, 어려서 시력을 잃었지만 어, 놀랍게도 평생에 팔천 곡이 넘는 찬송시를 썼습니다. 어, 우리 찬송가에도 이분의 곡이 꽤 많이 담겨져 있는데, 아무튼 사람들이 앞을 못 보는데 원망스럽지 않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사실은 이게 뭐 안타까운 마음, 그죠? 또 이렇게 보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들까 하는 마음에서 뭐 질문한 것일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그녀는 아주 담대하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천국에 들어가 가장 먼저 보게 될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오히려 그녀는 자신의 형편과 상황을 탓하지 않고 힘듦을 표현하지 않고 감사의 고백을 드렸다는 것이죠. 어쩌면 이 고백이 바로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신앙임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믿음 가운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시인의 고백처럼 즐거운 찬송을 부르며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앞에 나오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역사가 있어요. 그게 뭐냐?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질서가 회복됩니다. 하나님의 질서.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질서가 회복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믿음의 현장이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영광. 사실 우리들이 이 세상의 목적 가운데 가장 중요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죠. 우리의 가장 중요한 목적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으로 나올 때에 하나님의 질서가 회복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계속해서 드러나게 되고, 또 우리의 믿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로 채워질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무너진 마음들, 상처난 마음들, 고통과 좌절로 얼룩진 마음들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회복된다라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의 전에 나와서 여러분 올 때도 그냥 오는 것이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에 근심과 걱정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불안함이 있고 또 메말라버린 심령이 있을 때 하나님 은혜 주십시오. 말씀하여 주십시오. 또 내 심령이 치유되기를 원한다고. 그래서 세상 속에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그런 마음으로 와야죠. 그러면 이 예배의 자리가 하나님의 질서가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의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삼 절 말씀에 주목합니다. 역시 자막을 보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오늘 이 본문에서 주목할 단어는 바로 알라라는 단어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알라, 이슬람의 알라 아닙니다. 알라가 아니고 이 단어는 안다, 뭘 안다는 것입니까? 히브리 원어를 살펴보면 구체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야다라고 하는데 이 야다는 단순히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적인 수준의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이 야다는 관계가 있습니다. 관계, 관계. 누구와의 관계에서 아느냐, 그리고 체험적인 앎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시인이 강조하는 전체적인 주요 키워드가 뭐냐? 오늘 적어도 시편 백 편의 말씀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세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 하나는 기쁨이란 단어이고 또 다른 하나는 감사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에는 찬송이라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모든 것을 드리는 근거가 뭐냐? 시인이 오늘 삼 절 말씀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분명하게 말하고 있죠. 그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지으셨으며 우리는 그의 것이요 백성이요 기르시는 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우연히 존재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오늘 또 돌보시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세상은 늘 세상의 중심이 나 자신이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늘 우리는 하나님의 것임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다. 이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 자기 정체성을 하나님께 두는 순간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평안을 얻기 때문입니다. 양은 스스로를 지킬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목자가 있기에 안전하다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흔들릴 때마다 붙들어야 할 고백이 뭐냐? 주님, 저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라는 고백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사 절과 오 절 말씀에 주목합니다. 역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에서 문에 들어간다는 것은 바로 예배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문을 여는 열쇠는 바로 감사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의 관점, 중요한 교훈의 관점은 감사는요, 환경이 좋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감사하는 이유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하시기에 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드리는 것이죠.
그렇기에 감사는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감사는 선택이 아니라 순종입니다. 중요한 것은 감사는 우리가 상황을 해석하는 방식을 바꾸어줍니다. 감사가 있는 사람은요, 이 상황을 볼 때, 환경을 볼 때 이 해석할 수 있는 능력도 있겠지만 방식을 전혀 다르게 바꾸어준다는 거예요. 불평하는 순간 마음이 무너지지만 감사하는 순간 믿음이 세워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구약 성경 민수기 이십일 장에 주목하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평함으로 불뱀에 물려 죽게 되는 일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순종함으로써 놋뱀을 통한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주어진 환경에 불평하다 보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눈이 가려집니다. 하지만 감사하다 보면 연속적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 지옥을 보시는 게 좋습니까? 천국을 보시는 게 좋습니까? 천국과 지옥이 있는 거 여러분 믿잖아요. 이 세상에서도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믿는다면 내가 지옥과 같은 세상으로 자꾸만 바라보면요, 지옥밖에, 지옥같이 자꾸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감사함으로써 자꾸만 이렇게 하나님께 비록 현실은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감사로 믿음으로 쭉 나가다 보면 우리의 현실이 천국이 될 줄 믿습니다. 그 어떤 음부의 권세도 세상의 권세도 빼앗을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그 평안으로 말미암아 내 심령이 먼저 천국이 되면 내가 살아가는 현실도 천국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예전에 제가 아는 집사님 한 분께서 이 세상적으로 볼 때는 참 성공하신 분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분이 어느 날 이제 건강을 좀 잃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맡았던 그, 그 교구에서 예, 있을 때 일이었는데, 하여튼 그분이 그 심방을 가서 병원 심방 가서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목사님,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세상적으로 성공해도 건강을 잃으면 이게 내가 이룬 성취가 참 아무것도 아니라는 느낌이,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본인은 정말 열심히 사셨거든요. 어, 정말 열심히 사셨는데 이 아프니까, 이 병원에 탁 입원하니까 그 많은 그 뭐 재산이 있고 뭘 하더라도 이 건강 하나에도 비교할 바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 말씀이 다 더 와닿은 것이죠.
제가 자식들에게 바라는 것은 건강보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을 알았습니다. 영혼을 잃으면 인생을 잃는다는 사실을 우리의 자녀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집사님이 사, 어, 하면서 일하면서 참 열심히 사실 때는 신앙생활 잘 못했거든요. 그러다가 아프고 이제 병원에 다 입원하고 곰곰이 지난 시간을 돌아보고 하니까, 아, 이것은 내가 잘 사는 것 같은데 잘 산 것이 아니고 결국 영혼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결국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닫게 되었고, 자녀들에게도 앞으로 하고 싶고 또 정말 부탁하고 싶은 것이 건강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믿음 생활인 거죠. 영혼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그것을 말하고 싶다 하길래, 아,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저도 늦지 않았다고 그때 그렇게 위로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성도들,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에 이르기까지 결국 우리들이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에 비하면 찰나와의 순간도 같은데, 아무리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대단해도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영혼을 잃어버리면 결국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추석에도요, 할 수만 있다면 사랑하는 분들, 소중한 분들을 만났을 때 우리 교회가 아니라도 좋습니다. 가까운 교회라도 꼭 나가서 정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여러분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모든 인생의 출발과 끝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은 확실하고도 분명한 감사의 이유, 찬송의 이유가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에서 우리가 좀 주목할 부분이 있는데, 시인은 무엇을 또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성품을 세 가지로 선포하고 있죠. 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죠? 찬송할 수 있는 이유가 이미 삼 절에서 알았지만, 또 우리 평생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첫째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선하시다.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선하시기 때문에 그 뜻은 언제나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길을, 좋은 길을 알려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악한 사람은 악한 길로 인도하는 게 맞잖아요.
선한 사람은 선한 길로 인도하죠. 그런데 악이 없으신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의 백성들, 그의 소유된 백성들에게 선한 길로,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 영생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둘째는 뭡니까? 인자하심. 이것은 언약에 기초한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 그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다 구원하셨고, 앞으로도 믿지 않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도 진리를 가르쳐주기를 원하고 영생의 길을 가르쳐주기를 원하시는데, 그것을 우리를 통해서, 먼저 사랑받은 우리를 통해서 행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셋째는 뭐라고 시인이 고백합니까? 하나님의 성실하심. 이것은 하나님의 신뢰성, 변치 않으심, 세대를 넘어 지속되는 성실함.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만히 두지 않으신다는 게, 섭리하시고 우리 세대뿐만 아니라 다음 우리 자녀 세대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또 앞으로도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늘 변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상황도 환경도 바뀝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영원히 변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이 성품을 붙들 때 우리는 불안한 현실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됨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라옵기는 오늘 시편 백 편은 단순한 시가 아니라 우리의 예배와 삶 전체를 규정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주신 말씀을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즐거운 찬송과 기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며 그 앞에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소유다. 나는 그분의 것이다. 나아가 우리의 신앙의 기초는 선하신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 성실하신 하나님의 변치 않는 성품에 있음을 기억하면서 이번 추석에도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분들과 함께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찬송할 수 있는 조건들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늘 우리의 믿음과 삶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기쁨과 감사와 찬송으로 충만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길이 막힐 수도 있고 특별히 생각지도 못한 고난과 고통의 문제 앞에 설 때도 있습니다.
또한 환경적인 문제와 상황적인 문제로 인하여 우리의 육체를 넘어 심령이 메마른 삶으로 이어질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인생의 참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신뢰하며 감사를 통해 돌파구를 찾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메마른 삶이 은혜가 충만해질 수 있도록 오늘 시인의 고백처럼 기쁨과 감사와 찬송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믿음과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성실하심이 대대로 저희들과 저희 자녀 세대에 이르기까지 변함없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